원전 사고 시 발생할 수 있는 재난과 상황별 대처 방안이 담긴 사고관리 계획서. 지난달 원자력안전위원회 고리 2호기 사고관리계획서 심의 과정에서 이 계획서 부실 문제가 불거졌는데 대표적인 것 중 하나가 대기 확산 인자였습니다. 대기 확산 인자는 사고 때 방사성 물질이 공기 중에 얼마나 농축돼 이동하는지를 나타내는 값입니다. 고리 2호기 사고관리계획서에는 이 대기 확산 인자를 평균 값으로 이미 적용했고 대형 사고가 일어날 경우 피폭선량을 허용 기준 250밀리시버트를 밑도는 92.6밀리시버트로 산출했습니다. 하지만 사고관리계획서 작성 때 이 값을 얼마로 적용해야 하는지 원안위 고시 등 어떠한 규정이 없습니다. 지난 1월 신한울 새울원전 사고관리계획서 심의 때도 똑같은 규정 미비 문제가 불거졌습니다. 당시 원안위는 이를 인정해 6개월 안에 정비하겠다고 했습니다. 대기 확산 인자를 어떤 값으로 적용하느냐에 따라 예상 피폭 선량이 달라지고 방호, 대피 조치가 달라지는데도 원안위가 규정을 정비하지 않고 사실상 손을 놓고 있는 겁니다. 한편 앞서 KBS가 지적한 고리 2호기 계속운전 심의 절차상 문제와 관련해 더불어민주당 이주희 의원은 원자력안전위원회 국정감사에서 고리 2호기의 사고관리계획서와 계속운전 안건을 함께
원전이 차지하는 현실적 중요성 저도 잘 알고 있습니다. 충실히 진행했다고 자신할 수 있으십니까?
예, 지금
심의해 부실 심의가 우려된다고 질타했습니다.
국정감사에.